이번에 위스키는 존 바 블렌디드 스카치 위스키인데 사십 도 칠백오십 밀리리터 블렌디드 위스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카라멜 색소 영 점 일 퍼센트가 들어갔답니다. 가성비 끝내주는 술이라고 그런 걸 많이 찾았습니다. 좋은 술은 먹고 기분 좋게 취할 수 있는 것. <laughs> 보틀 캡이 있습니다. 어, 잠깐, 왜 안 되냐 이거?
원래
오! 오!
오! 오!
이야, 역시 조주사.
역시 조주사.
전문가가 해야 돼, 전문가가.
자격증이
야,
음.
국가에서
국가 자격증.
나도 옛날 한때 노렸었는데 외울 게 너무 많아서 포기했다.
에이, 방구석 전문가는 좀.
<laughs> 네.
아리가또죠.
저도 열받아서 조주사 따야겠습니다. 어, 향은 늘상 마시던 스카치 위스키 냄새가 나고
와이프 입으세요.
음.
딱 취하기 좋은 술 같습니다. <laughs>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술인 글렌피딕처럼 향이 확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마시면 확실히 위스키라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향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.
입안에 넣고 보면은 확실히 스카치 위스키 느낌은 확실하게 납니다. 친구들끼리 모여서 기분 좋게 마시고 취하는 술, 적당한 향이, 향과 맛이 좋아. 그러니까 아이고, 아이고, 나 술 취해가지고.
이거를 내가 편집으로 살리는 마술을 부린다, 이거.
아.
아, 아, 다시 하겠습니다.
살짝 산미가 있는 술인 것 같고요. 생각보다 부드러우면서도 뒤에는 좀 알코올 향이 많이 오는 초콜릿 향이 더 나고 생각보다 달게 많이 느껴집니다. 남자의 술이죠?
남자의 술.
야. 젊은 분들보다는 중년 삼, 사십 대 분들이 취미 삼아 즐길 수 있는 입문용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독한 느낌도 들지도 않고 목 넘김도 생각보다 부드러워서 입문자한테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래.
융초!
아, 나 진짜 재밌다.